최근 서울 시내에 등장한 전국농민회총연맹의 트랙터 시위는 과연 이들의 행태가 전국 농민의 뜻을 대변하고 그들의 권리 주장을 위한 행동인지 의문을 낳고 있다. 우선 전농의 시위에 등장한 트랙터들은 그 정체성에서부터 의심을 품게 한다. 2019년 문재인 정부 당시 대북 지원을 위해 북송용으로 구매한 트랙터 수십 대가 유엔의 대북 제재로 인해 북한으로 보내지지 못한 채 방치돼 있었는데 이번 반정부 시위에 동원됐다는 증거들이 포착됐기 때문이다. 이런 사실은 이번 시위가 단순한 농민들의 권리 주장을 넘어 친북 성향의 집단이 국가의 법과 질서를 흔들기 위한 조직적 폭력 시위를 벌인 것임을 여실히 보여준다. 특히 전농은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로 향하는 트랙터 행진을 주도하며 경찰과 충돌했는데 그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 체포를 외치며 행진 도중 경찰 버스를 들어올리려 하는 등 물리적 충돌을 일으켰다. 우려스러운 것은 이 시위의 주최 세력이 단지 정치적 목적을 가진 집단이 아니라는 점이다. 전농은 1990년에 창립되어 이후 북한과의 관계를 강화하며 통일쌀 보내기 운동과 같은 여러 대북 지원 사업을 추진해왔다. 이들은 2000년대 초반부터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서거를 애도하는 등 친북적인 행보를 보였으며 북한과의 연대에 깊은 연관을 맺어왔다. 이런 배경을 보면 이들의 폭력 시위의 의도가 단순한 농민들의 권리 주장을 넘어 우리 사회의 혼란을 일으키고 국민 분열을 유도하려는 것임을 알 수 있다. 더불어민주당의 행태 역시 우려를 낳고 있다. 트랙터 행렬이 서울 시내 진입 시 경찰 저지선이 뚫린 것은 민주당에서 일부 의원들이 나서서 전농의 시위를 지지하며 경찰을 압박한 결과로 밝혀졌다. 최근 조지호 경찰청장, 김봉식 서울경찰청장 등이 12.3 비상계엄 사태에 가담한 혐의로 검찰에 구속 송치되면서 무력화되고 위축된 경찰 조직의 위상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으로 해석된다. 이 틈에 민주당은 사회 혼란을 일으키는 단체에 가세하는 모습이다. 게다가 법과 질서를 수호해야 하는 경찰의 의지마저 무력화되면서 우리 사회가 무법천지로 변할 위기에 처하게 됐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크다. 하지만 일부 언론은 오히려 불법 폭력 시위대의 편에 서서 오로지 그들의 목소리만 전함으로써 공정해야 할 언론의 기본 사명을 망각하고 국민의 판단을 오도하고 있다. 전농이 사용한 트랙터의 정체만 살펴보더라도 이들의 시위가 어디서 비롯되고 어디로 향해 있는지 확연히 알 수 있다. 이 트랙터들은 북한에서는 군사적으로도 활용될 수 있는 농기계로 그 용도 용처가 농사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 2019년 북송을 위한 대북 지원 목적이었던 이 트랙터들은 대북 제재로 인해 북한으로 보내지지 못하고 방치된 것이다.
국민의 세금으로 구입된 트랙터들이 농민위 이름을 앞세워 불법적 반정부 시위에 동원돼 국가 권력에 도전하고 사회적 혼란을 일으키는 데 이용되고 있다. 앞서 전농은 16일 전남 무안군 전남도청 앞에서 헌정 유린 내란수괴 윤석열 체포 결사대를 조직해 출정식을 열고 서울을 향해 트랙터 행진을 벌였다. 이들은 내란수괴 윤석열과 일당 구속처벌 내란 동조 국민의힘 해체 등을 요구하며 윤석열 체포 구속 현수막을 트랙터에 내걸기도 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적 위기를 불러올 수 있는 부정선거에 관련한 의혹 규명을 목적으로 일시 비상계엄을 발령했다. 이를 두고 윤 대통령을 내란 수괴라 부르고 합법적 대통령 권한인 계엄 발령 해제를 헌정유린이라 부르는 근거가 무엇인가. 이들이 함부로 규정해 국민을 거짓 선동한 것이 오히려 내란이다. 대한민국 체제를 전복하려는 이 같은 행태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할 날이 머지않아 올 것이다.